나랏돈으로 다 기자들 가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일단 공짜 탑승은 없는 거고요. 언론사도 다 일정 부분 민항기보다 더 많은 돈을 지불해서 탑승 비용을 내고. 그런데 일단 앞서 윤 대통령 취재 편의를 얘기했고, 뭐 이 부분도 그래서 공적인 장소 아니냐. 이 부분 때문에 또 여러 논란이 있고. 조금 전에 제가 보니까요. 앞서 뭐 두 분은 MBC 여러 보도 행태와 지금까지의 전례들이 대통령실로 하여금 많은 불쾌감을 줄 수밖에 없었다라고 했지만, 언론단체가 오늘 일제히 또 성명을 냈고, 조금 전에 보니까 한겨레는 자발적으로 이번 전용기를 타지 않겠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더라고요.
일단 뭐 언론 단체들도 성명을 냈는데 그거에 앞서서 지금 대통령실 출입하는 기자단이 공동 성명을 냈어요.
예.
그래서 입장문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대통령실이 이런 식으로 혜택을 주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배제를 하는 것에 MBC만 배제를 하는 것에 동의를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번 사건에 조속한 철회를 요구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대통령실 기자단에서 투표를 붙였는데 30명이 찬성을 했고 공동 성명을 내는 것에 6명이 반대를 하거나 뭐 기권을 했고 뭐 요렇게 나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성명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 언론단체에서는 이제 뭐 트럼프의 복사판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의 트럼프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2018년 11월 8일에 딱 4년 전이죠.
예.
4년 전에 중간선거 다음 날이어서 그것도 공교롭게 미국 중간선거 다음 날에 미국 백악관이 그 CNN 기자의 출입을 막습니다.
예.
그 막은 이유가 이제 그 CNN하고 원래 갈등이 좀 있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하고. 근데 질문을 계속 하는데 제지를 해도 내가 질문해야 되겠다라고 하니까 대통령의 원활한 브리핑을 방해했다라는 이유로 그때 하면서 출입을 막았어요.
예.
그래서 CNN에서는 바로 수정헌법 1호 위반이다. 그래서 위헌 소송을 바로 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11월 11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1차 세계대전 종전 100주년 기념식이 파리에서 열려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파리로 가는데 그 다른 기자들은 에어포스 원 1호기를 타고 다 갔는데 그 CNN 기자만 민항기를 타고 또 가서 취재를 했습니다.
예.
이런 굉장히 유사한 사례가 있어요. 근데 제가 주목하는 거는 그때 뭐였냐면은 11월 15일에 미국의 주요한 언론사들이 다 이거에 대해서 비판하고 법원에 이런 이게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성명을 냅니다. 그때 심지어는 그 폭스뉴스 사장이 직접 나는 CNN을 지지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조금 정리를 해주실까요?
예.
예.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폭스뉴스는 미국에서 따지면은 예를 들면은 채널 A나 TV조선 같이 좀 강경한 보수 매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성향을 이분법으로 나눌 수는 없습니다. 예.
없죠. 없지만 그렇게 이해를 편하게 이제 돕기에 말씀드린 거고, 이거는 언론의 자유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이라는 게 미국에 있었던 사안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 모든 출입기자, 대부분의 출입기자들이 이걸 문제를 삼고 언론 단체들이 문제를 삼는 거는 이거는 분명히 대통령의 어떤 이런 행동들이 문제가 있다.
예. 예.
지금 청와대, 그러니까 대통령실의 결정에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부적절하다는 논평을 전 취지는 이해하면서도 그럼에도 뭐 저는 저희 채널을 포함한 특정 언론사를 뭐 여기는 이렇고 저기는 저렇다 이념적 성향으로 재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립니다. 정미경 의원님. 근데 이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지금 아까 자막에 다시 나왔겠지만 대통령실 풀기자단, 그러니까 이번 순방에 동행하는 그 기자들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된다. 대통령실이. 이 부분이 마치 어떤 부분의 취재 배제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 자체가 뭔가 어느 순간 또 환경이 바뀌면 또 이 부분이 악용될 수 있는 부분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그냥 이제 핵심 그 국민적 관점에서 보면요.
예.
사실 지금 언론의 자유를 계속 얘기하잖아요.
예.
근데 언론의 자유 안에는 기본 베이스가 바탕에 깔려 있는 게 정직한 보도예요. 그다음에 진실된 보도예요. 근데 정직하지 않고 진실하지 않고 왜곡된 그 보도를 한다? 그거는 언론의 자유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보고요. 사실 지난번에 MBC가 그 왜곡해서 보도한 그 부분은 단순히 국내 문제에만 국한된 게 아니었습니다.
예.
이게 그냥 미국하고의 문제가 돼버린 거잖아요. 말하자면 미국 정부와 미국 의회에다가 마치 우리나라 대통령이 그 욕설한 것처럼 그거를 갖다가 그 공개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것도 왜곡되게 질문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부분에 대해서 MBC가 우리 국민들과 대통령실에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도 안 하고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민주당은 그거에 동행해서 함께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우리 대통령과 대통령실에서는 아, 그러면 MBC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는데 그 조치의 일환으로 이 부분을 지금 결정한 거라고 보고요.
예.
결과적으로 좀 서로 깨닫기를 바라는 거예요. 민주당과 그 MBC에 대해서. 앞으로 좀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대통령실 풀기자는 그러니까 과거에는 청와대 출입기자단이라고 표현하면 좀 이해가 편하실 텐데 대통령실 기자단도 조금 전에 공동 성명을 내서 이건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취재다. 뭐 MBC가 뭐 어떤 이념적 성향을 갖고 있냐, 뭐 정권을 더 비판하냐 아니냐 이런 뭐 성향을 떠나서 이 부분은 좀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게 공동 의견입니다. 오늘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에서도 갑론을박이 좀 있었습니다.
언론 통제라는 비판도 있는데.
언론 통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자실을 대못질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게 언론 탄압이고 통제입니다.
편파와 왜곡 방송을 일삼는 MBC를 두고 그것이 언론이라고 칭하는 것 자체가 저는 부끄럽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MBC가 저를 찾아와가지고 물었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편파 왜곡 방송을 일삼는 MBC 취재는 일체 응하지 않겠다. 거절한다. 제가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MBC를 대하는 대통령실의 행위를 보면 이런 무도한 정권은 처음 봅니다. 기자들 무상으로 그 비행기 탑니까? 무상으로 호텔 이용합니까? 다 언론사들 돈 내고 간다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전용기가 대통령 개인의 사유물인 것처럼 하는 이런 행위.
취재 현장에 대한 봉쇄이고 엄연한 언론 자유에 대한 저는 탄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남북회담 출발 1시간 전에 탈북 기자를 배제했다. 아니다. 당시 조선일보 기자도 동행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 기자 출신이죠. 김대중 정부 시절 청와대 출입기자 출입 금지시켰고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 노무현 정부 시절에는 기자실에 대못을 했다. 문재인 정부에서도 이렇게 특정 언론사 한번 배제하지 않았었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팩트가 아니라고 또 고민정 의원이 얘기를 했고요.
뭐 사실관계가 막 말이 섞이다 보니까 사실관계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통일부에서 당시에 남북회담 당시에 조선일보 기자라서 배제를 한 게 아니라 조선일보 기자 중에 탈북자 기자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풀 기자단에서 제외해달라라고 기자단한테 요청을 했고 결국은 기자단이 이제 받아들인 사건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다른 기자가 이제 대체가 된 거죠, 조선일보 기자가. 그래서 통일부의 입장은 뭐였냐면은 남북 정상회담의 어떤 민감성을 고려를 했을 때 탈북자가 여기에 가서 취재를 하는 것 자체가 신변의 위협이 생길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당시에도 그랬고 굉장히 이건 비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우리가 판단할 문제지 북한의 눈치, 심지어는 북한이 먼저 요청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통일부가 북한의 눈치를 보고 그렇게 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예, 문재인 정부 당시에 통일부.
문재인 정부 당시 통일부가. 예.
근데 2000년 남북 정상회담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예.
북한에서 KBS와 조선일보는 취재하지 못하게 해라라고 요구를 했어요, 직접.
예.
근데 그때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이 뭐라고 하셨냐면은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남북 정상회담에 만난다라는 건 서로의 체제를 인정하는 건데 어떻게 우리를 뺄 수가 있느냐, 무조건 데려가라라고 해가지고 데려간 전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굉장히 훌륭하게 대처를 하신 거죠. 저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말한 DJ 시절 청와대 출입금지 같은 경우에는 청와 DJ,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때뿐만이 아니라 노무현, 이명박 정부 때 다 청와대 출입금지가 있었는데 그거는 엠바고를 깨가지고 기자단이 판단을 한 거지 정부가 못 나오게 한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저거는 저기다 갖다 댈 게 아니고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기자실의 대못질 같은 경우는 논란이 있습니다만 취재지원 선진화 방안으로 기자실을 개방형 브리핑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충돌이 있었고 저도 그거는 너무 급작스럽게 했다라는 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예.
중요한 거는 지금 MBC의 이념적 성향을 지금 동의하고 안 떠나고 떠나서 이런 식으로 배제한 사례는 한 번도 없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도 게다가 날리면 바이든 끝난 지가 언젠데 왜 이걸로 정무적으로 이걸 다시 꺼내서 이렇게 하는지 저는 대통령실의 홍보 라인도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이 상황이.
예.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다. 그리고 외신들도 지금 기사 쓰기 시작했거든요. 대한민국의 국격이 지금 그렇게 자유를 강조하신 대통령께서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 자유를 위축시키면서 국격을 떨어뜨리는 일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우려도 많다. 김준일 대표님이 전해주셨는데요. 이도운 의원님, 취재를 배제하는 건 아니고 뭐 자유롭게 개인, 그러니까 민항기 타고 와서 일반 비행기 타고 와서 다 취재할 수 있다.
네네.
근데 이제 그러면 이게 규제, 그러니까 배제, 페널티를 주는 거냐 안 주는 거냐. 만약에 페널티 줄 거면 이렇게 왜곡 편파 방송을 방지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으면 전용기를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좀 더 강한 조치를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면 전용기를 못하는 게 취재를 배제하는 게 아니라면 굳이 또 전용기를 못하게 하면서 이렇게 분란을 키울 필요가 없는 거 아니냐. 어떻게 좀 받아들이세요?
우선 팩트 체크부터 하나 해야 되겠네요. 민주당 쪽에서는 뭐 전용기 탑승 배제한 사례가 없다고 그러는데 실제 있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때 그 동아일보가 한번 그 배제된 적이 있어요.
예.
동아일보가 당시에 손명순 여사에 대한 기사를 썼는데 당시 청와대로서는 그게 오보다고 생각하고 나름의 이제 페널티를 준 거죠. 이 문제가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언론의 자유의 본질적인 문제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언론의 자유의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예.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세 가지 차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전용기를 못하는 우리 MBC 기자들, 뭐 저로서는 뭐 언론계 후배일 것 같은데, 뭐 MBC 현장의 기자들이 뭐 솔직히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지난번에 뭐 뉴욕 출장 같은 그 기자들이 포함돼 있는지는 아닌지 모르지만 회사의 일로 해서 현장의 기자들이 어려움 겪는 거는 언론인으로서는 항상 좀 가슴 아프게 보고, 그러나 저도 청와대 이진 때 전용기는 그 좌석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민항기 타고 가서 저 청와대 일진 지원하고 취재해서 뭐 기사 쓴 적도 많으니까 그 자체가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고, 민항기 타고 가더라도 가서 기자실도 들어갈 수 있고 거기서 취재 활동할 수 있으니까 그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예. 예.
두 번째는 최근에 국회에서도 일어나는 현상인데 이제는 국회의원이 함부로 정부 관리들한테 큰 소리치고 갑질하고 그런 시대는 끝났어요. 마찬가지로 언론도 과거처럼 그 언론의 권위를 이용해서 굉장히 비판하지만 도가 넘고 때로는 사실이 아닌 비판을 하면서도 책임지지 않는 시대는 이제 끝났어요. 국회에서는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회의원들 그렇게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고 있지만 지금 대통령실도 일단 뭐 MBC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보기에는 부당한 조치들을 해소할 때까지는 어떤 페널티를 주겠다고 이제 대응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한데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지금 대통령실의 조치는 소심한 복수, 소심한 페널티로 보이죠.
예.
대통령실 정도면은 이런 거 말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죠.
알겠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KBS, MBC 공영방송인데 둘 다 공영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우리나라 규모에서 공영방송을 KBS, MBC, EBS 여러 개 둘 필요가 있는가? 특히 우리나라에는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laughs> 예.
정권에서 인사 등 여러 가지 관여할 수 있는 언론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소하는 방안, 예를 들어서 MBC의 소유구조라든지 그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지 이런 소심한 페널티로는 문제가 개선되지 않습니다.
예. 내일 순방을 떠나는데 대통령이 뭐 당분간은 이 논란도 좀 식지 않을 것 같습니다.